살인마였나? 아니면 이 세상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는가? 한 세기가 저물어가는 지금 천팔백팔십팔 년 런던. 절망의 나락 속에 하늘 바라보지 마. 우리에게 들려준 신의 목소리가 모두가 갑자기 구원 찾지 마. 나간대?
오케이! 이 사건은 무작위적으로 벌어진 사건이 아니야, 왓슨.
뭐가?
완벽하게 통제된 치밀한 계획하에 특정 여성을 목표로 한 살인 사건들이야.
특정한 여성이라면 매춘부?
아, 자네 사건 항상 평면적으로 바라보지. 꼭 단순한 자네처럼 말이야. 내가 말했잖아, 특정 여성을 목표로 한 것이라고.
그러니까 매춘부라고. 살해당한 모든 여자들이 매춘부들이잖아?
매춘부는 많아. 그런데 왜 하필 이 여자냐는 것이야.
우리 된 거야.
살인마 잭은 거대한 존재가 아니야. 더 이상 그를 두려워할 필요 없어. 자신의 더러운 욕구를 채우기 위해 힘없는 여자, 여자만을 유린했어. 보잘것없는 존재야.
잘했어. 정말 잘했어, 오빠. 난 알아. 오빠는 그 남자를 해치지 않았어, 그치? 그래서 아버지가 이렇게 때린 거야.
날 위해 흘려주는 너의 눈물 차가운 내 심장에 스며들어.
아버지가 시켜서 어쩔 수 없이 했다는 거 나도 알고 하느님도 알아. 오빤, 오빤 아무 잘못 없어.
날이.
아니 잠깐, 비슷한 것 같은데.
어, 잘 봐봐, 나야.
이것들이 너희들 다 한 통속이지.
역시 배운 양반이란 눈치가 빨라. 우린 다 한통속이야.
진짜 가만. 아니, 아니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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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서 가지마.
야!
아니 나 지갑 찾으러 왔는데 엉덩이를 이리 실으면 안 된다. 경찰, 경찰 부르겠어.
경찰, 경찰! 이 엎어서 낚기를 처음 와보셨나 본데 경찰은 절대 못 옵니다. 이곳에 절대로. 그래도 짭새는 이곳에 오지 않아. 무섭거든. 지난주에도 짭새 두 마리 다리 부러져 나갔어. 예!
내게 소원이 뭐냐고 물으면 경찰 모가지 따는 거야. 두려워 마, 여긴 런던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야.
홈즈는 피신했나요?
네, 런던 근교에 은신처가 있거든요. 근데 클라이브, 셜록이 잘못 판단한 것이 아니란 사실은 알고 있죠?
당연하죠. 하지만 지금 진실을 밝힐 수는 없습니다. 현 상황에서는 이것이 최선이에요. 홈즈는 좀 괜찮습니까?
아니요. 홈즈의 그런 모습은 처음 봤어요. 잭을 막지 못했다는 사실에 충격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시간입니다. 네 번째 희생자가 살해당하기 전에 빨리 잭을 잡아야 됩니다. 아, 오늘 밤 니콜라스 저택으로 와주세요. 우린 거기부터 다시 시작할 겁니다. 런던 경찰국은 홈즈가 꼭 필요합니다. 홈즈만이 이번 사건 해결할 수 있어요.
그의 칼은 오직.
아, 오른쪽도 이제 한번 봐주시고요. 어, 왼쪽, 왼쪽 좀 한번 봐주세요. 네. 아, 그래요. 네네. 아, 그러네요. 아, 제가 좀 배려심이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저기, 어, 이렇게 쓸까요? 그러면? 저기, 어, 아, 아, 우리 김철하 배우가 가운데 쓰시고, 네네네. 아, 예, 예, 예. 아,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아, 좀 전 건 이제, 예. 자, 지금 정면 봐주시고요. 네. 아, 좋아요? 네, 왼쪽 봐주세요. 네. 자, 마지막으로 정면 한 번 더 봐주시고요. 네, 아, 예.